사무엘 하 14장부터 17장까지입니다. 14장 1절에서 20절까지 보겠습니다. 암론을 죽이고 그 술로 달아난 압살롬의 죄는 율법을 범하고 국가에 반역한 것으로서 용서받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세월이 흐를수록 아들에 대한 효육의 정을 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의 이단 심정을 잘 알고 있던 요압은 다윗으로 하여금 압살롬을 사면하고 다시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 교묘한 계략을 꾸밉니다. 드고와의한 여인으로 하여금 다윗 앞에 나아가서 압살롬에 대한 그의 심정과 입장에 부합되는 상황에 처한 것처럼 말하게 함으로써 다윗이 압살롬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14장 21절에서 33절입니다. 압노를 살해하고 그슬 땅으로 타라난 압살롬은 3년 만에 다윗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이것은 자식을 향한 다윗의 간절한 마음을 간파한 요압의 적극적인 중재로 성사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에 대한 완전한 사면과 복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이 진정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근신하는 기간을 갖도록 조처를 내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압살롬의 심령은 날이 갈수록 완악해지고 아버지에 대한 반발심만을 키워 나갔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지 2년이 되어가는 때에 요압의 중재로 다윗과 압살롬의 만남이 실현되고 다윗은 그를 온전히 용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방적인 화해였을 뿐이고. 다윗 왕가에는 심각한 내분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15장 1절부터 16장 14절까지입니다. 바세바에게서 낳은 첫 아들의 죽음, 그리고 암론과 다말 사건으로부터 시작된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압살롬의 반란으로 이어집니다. 다윗 왕과의 가식적인 화해 이후에 지위를 회복한 압살롬은 주도 면밀하게 반란을 준비하고 헤브론에서 스스로 왕이 됩니다. 자신의 아버지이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인 다윗을 제거하고 그 자리를 빼앗으려는 압살롬의 반란은 궁극적으로 다윗의 죄악에 대한 나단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다윗은 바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의 죽음과 압론과 다말간의 수치스러운 사건에 이어 장차 압론의 죽음이라는 고통을 당했지만, 이제 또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피해야 하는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예루살렘을 떠나는 다윗은 아들의 반역으로 피난길에 오른 참담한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인간적인 온정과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극한 수치와 아픔을 당하는 중에도 다윗이 현실을 인정하고 오히려 그것을 참회와 각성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현실의 어려움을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16장 15절부터 17장까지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떠난 예루살렘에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입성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명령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세는 거짓으로 압살롬을 환대하며 충성을 약속합니다. 후세의 위장을 알아채지 못한 압살롬은 후세를 아이도벨과 같이 자신의 모사 계략가로 인정합니다. 이어서 압살롬은 아히도벤의 두 차례에 결친 모략에 대해서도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하고 다윗의 편에서 조언한 후세의 의견을 따릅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은 후세를 통해 아히도벤의 모략을 파하시고 다윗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반란의 성공을 눈앞에 둔 압살롬이 따라야 될 모략은 무시하고 나르지 말아야 될 의견을 따름으로써 실패하게 되는 이 과정은 악한자의 도모를 파하시고 의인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14장부터 17장까지 함께 보고 듣고 읽겠습니다. 제14자. 슬부야의 아들 요하이 왕의 마음이 악살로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그와의 사람을 보내 벌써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성악은 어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젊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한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 하게 마라. 하고, 요한이 그에 이대할 말을 써줍니다. 대구와 여인이 왕께 아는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잇네. 왕이여, 도우소서. 무슨 일이냐? 나는 진정으로 과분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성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나이를 쳐주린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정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찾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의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겼노라 하오니 그러한 즉 그들이 내게 나아 있는 술보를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집으로 가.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내주왕이여그 주인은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인은 허물이 없으리이다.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천하던 내 왕인 왕의 하나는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가 문제가 더 죽이지 못하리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운 말이다. 여호와께서 사랑의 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합니라 청아군들, 당신의 여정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와 함께 여쭙게 하옵소서. 말하라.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시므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지 되시면 그내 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니하시미니다 우리는 필경주들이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고사내쫓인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리라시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와 함께 희말씀을 여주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와 함께 여주면 혹시 종이 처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그늘자의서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려 함이니이다. 당시 내여정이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미니이다 워낙한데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바로눈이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내 주왕이 말씀하옵소서. 이 모든 일에 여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내 주왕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왕의 말씀을 좌로나 오로나 옮김자가없으리 왕의 종교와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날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었사오니이는 어 왕의 종교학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왕이 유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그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쳐하고 왕을 위하여 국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내주 왕이 종일고함을 왕이 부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의 본체를 보는 하나입다 요압이 일어나 기술로 가서 앞사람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 앞사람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 모이스카엘 그런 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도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흥미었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무거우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다고르죠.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입니다. 압살롬이 아들 세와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만. 그는 얼굴이 아름다우셨다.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니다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보는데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는데 오지 아니하는지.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불어라! 요압이 마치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겠니? 가서 불을 치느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하게 불을 질러다. 악설을 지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밖에 불을 찔렀느냐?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그랬 어찌하여 내가 그 속에서 불러오게 되었는가? 이때까지 거기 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다하야합니다이제는 내가 나로 해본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나가만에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곳에 오른 자, 하는지라 여호와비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는 왕이 압살롬을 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 땅에 대어 그에게 전하되 왕이 압살롬과이을맞칩니다제 15장 그 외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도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웁니다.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길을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때그 사람을 불러 이르다. 너는 어느 성은 사람이냐? 종은 이식을 암우지파에 속하였다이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 일이 올 폭발이다만, 내 송사를 들여서 하라. 앞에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내가 이땅에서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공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별 불길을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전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는 이스라엘 우리 중에 왕께 재판을 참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마음이 이뤄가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냐. 4년 만에 낙사람이 왕께 아는데 내가 여호와께 서운한 것이 있으니 참을 건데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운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나란 곳으에 있을 때에 서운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이루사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를 섬길 이다 하였가이다 왕은 그에게에 이른바 평안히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 이에 예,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집합 가운데 두루 보내기 했는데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더니 곧말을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니라. 그때 창업을 받은 이0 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만한 사람들이라. 제사들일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아 아투베리 그의 성은 길로에서 차별해오지 다 반역하는 일이 커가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야. 젊은이 다윗에게 와서 말한다. 이스라엘의 민심이 다압살롬에게로 돌아간다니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다일러나 통과하자. 그렇지 않으면 우리 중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려운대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야 하고 그날도 성읍을 칠까 하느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 우리가 행함이 오셨소. 당신의 종들입니다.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명을 왕이 남겨두고 왕무를 지키게 합니다. 왕이 나간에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뱃매를 하게 일어 멈추었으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고 모든 블랙사람과 모든 블랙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사람 6 0 0명왕 앞으로 행신한다. 그때 왕이 가드사람이 대리했는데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보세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치 없이 가니 오늘 없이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때가 맞게 대답되어 있다. 여호와의살아계신과내 주왕의 살아계신으로 맹세하옵니다. 진실은 내 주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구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앞서 건너가라. 하네. 다른 사람 이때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원장 사람이 큰 소리로 울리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라. 어느날 모든 백성이 왕약해를 못 향한다. 오라, 사로 와 그와 함께한 모든 내일 사람도 하나님의 왕약괴를 내어가 하나님의 괴를 내려놓고, 아비아가 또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렸다. 왕이 사로에기 이르되, 오라, 하나님의 괴를 성으로 도록 내려다 만일 내가 여호와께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죄와그계신들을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성이 성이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내가 성전자가 아니냐 넌 너희의 두아들또내 아들, 아들 아히마스와 아비아다의 아들 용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돌아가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우터에서 기다리리라. 사독과 아비아라니, 하나님의 교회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매어놓고, 거기 머물러 있습니다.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갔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게 가운데 아이보뱀이 일나이다. 여호와여뭐 하나 할 건데, 아이보뱀은 우리한테 어리석게 하옵소서. 다비시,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탕에 이르되 아랫사람 후세가 옷을 찢고, 흙를 머리에 덮어 쓰고, 다비스를 맞으러 온지라. 다비시, 그에게 이르되 내가 많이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눈을 끼칩니다. 그러나, 내가 많이 수성원으로 돌아가서, 앞사놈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인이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인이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코베레고 오래를 패하게 합다 사독과 아비아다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다 두 제사장에게 합니다. 근데 두 아들, 곧그 사독의 아기 마하스와, 아비아달의 용하다니, 그들과 함께 거기 인간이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중에 내게 소식을 날릴지니라. 하느시라. 다윗의 친구 후세가 곧서으로 들어가고 낙사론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 <목소리> 제1 6장 사흘 시 마루톡을 조금 지나니 노디 모셋의종치바가 안창 지은 두 나비에 떡 200개와 건포도 1송이와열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가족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만났지라 왕이 치리바에게 이르되 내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나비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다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에 있느냐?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조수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불리리라 하나이다. 무미곳 회색이 있는 것이 아내 것입니다 내가 장로라 하나이다. 내주왕이야 내가 왕 앞에서 내게 이렇게 하고 있어서 다윗 왕이 방비네 이름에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다오니 게라의 아들이여 이름은 시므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들어주고, 또다윗과다윗 왕의 모든 신화를 향하여 도를 향시며, 그제 모든 백성과 용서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어. 지메가 들어주고 있는데, 이와 같이 말합니다. 해를 흐른 자여, 사악한 자여, 가보라, 가보라. 사울의조세의 모든 필요를 여우께서 내게는 돌리셨다. 그를 믿 내가 왕이 되었으나, 내 왕께서 나를 내 아들 암살로의 손에 넘기셨고, 누가 너는 피를 흘린 자이로 과를 찾고 하려 한니다 그는 지금 이슬야의 아들 아비스타 왕께 여쭈었대. 이 죽은 내가 어찌 내주 왕을 견뎌하신가수어던데 내가 건너봐서 그의 머리를 대게 하소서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야 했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또 다윗이 아비세와 모든친아 내게 있는데 내 몸에서 낳은 아들도 내 생명을 헤아려 하거든 분명 이배냥이 사람이냐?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렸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도함을 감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 내게 바꿔주시기. 다윗과 그의 취종자들이 길을 갈때 지구인은 산비탈로 따안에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낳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쉽니다. 악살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있지라. 다윗의 친구 아랫사람 구세가악사롬에게나갔데 그에게 말한대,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악사롬이구세에게 이르다니. 이것이 내가 친구를 후기하는 것이냐? 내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백한자에게 속하여 그와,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니까? 그의 아들이 아닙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니까? 압살롬이 암흑의 내 이름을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를 우리에게 가르치라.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고 왕국을 지키게 한부군들과 더불어 동치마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들에온 이스라엘이 들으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야지겠다이에 예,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목성에 찬물을 치니, 압살롬이온 이스라엘 위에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품들과 눈으로 넘치한다 그때, 마기도들리 베푸는 계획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다. 아키로벨의 모든 개, 하윗이나 압살롬이나 그와 같이 내리셨다제 17장 아키로벨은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겠소서 어느 밤에 내가 일어나서 하윗의 뒤를 추격하라. 그가 고운하고 힘이 빠졌을 때 희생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통한 날이니 내가 다위로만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느압살로와 이스라엘 사람들이다그 말을 볼 때였다 압살로니 아랫사람 스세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후세가 낙살론에게 이르되, 낙살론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가 이러하게 말하면, 우리가 그 말대로 빛하냐. 그렇지 않냐고는, 너는 말하라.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풀계에이 좋지 않냐 하느냐. 왕과 시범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서하라. 그는 그로 있는 꿈이 새끼를 뺏긴 것 같이 겪어라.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지 백성과 함께 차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부대나 어느 곳에 숨어있을봉 동굴 중에 며칠 먼저 엎드지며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악사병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태함을 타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고 낙심하니 이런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 그의 추종장도 용사인 줄 아는 것다 나는 이렇게 기대할 수 없나이다. 온 이스라엘은 부터 부의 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가 이다시키던 침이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며 이슬이 땅에 내린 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니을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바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않게 할 것입니다. 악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사간 사람 후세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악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에 후세가 사독과 아비아를두 제사장에게 이르데아히도베이 압사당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반드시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참하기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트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서 소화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무사한가 하노라. 그때 요나단과아키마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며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애들고 별가에 먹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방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로올게아니지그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울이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끌어있는 우물 속으로 내다더니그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기를 덮고 지은 곡식을 그 위에 넣었는데 전혀 하지 못하다. 낙설론의 종원들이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못해아이마스와 유가더니, 오들이야 그들이 힘내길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냐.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 서 올라와서 다윗왕에게 가서 다윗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밀어라. 빨리 물 건너가소서. 아이도벨이 당신들을 헤아리고 이로이와 함 개혁을 씌워왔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너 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새가 없었다. 아비도벨이 자기 계량의 시계에 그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노는 대로 주고 그의 조상의에 장사된 자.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악설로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 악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지이만으로 삼는다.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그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다. 이그라가 나하스의 딸 아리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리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다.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악살롬이빌러야 땅에 진칭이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문 조수에게 속한 낙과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우와 로데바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리오와 로블린 빌러 사람 아르실렐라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탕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갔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함께 함께 먹게 하였으니, 이를 그들 생각에, 백성을 그래서 시장하고 보하고 문문하겠다.